물건지 근접에서 보는 바깥 풍경이에요. 야, 내 집 앞에 이런 풍경이, 이건 그냥 말 그대로 화보 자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똑순이의 경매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현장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이고요. 길은 조금 가파르기는 한데 도보 1분 정도 아주 조금만 올라가시면 되고요. 차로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 정도의 경사도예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대나무 숲이 있어서 이 집 자체가 약간 프라이빗한 그런 보호를 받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오늘 물건은 작년 4월 달에 사용 승인을 받은 아주 아주 신축 건물입니다. 나 저 소나무에 반했잖아. 너무 멋있지 않아요?
대박이야. 너무 예쁜데, 소나무?
조경을 진짜 완전 센스 있게 해놨어.
이건 예술품이다.
여러분, 저 덩그러니 혼자 있는 소나무에 기품이 느껴지십니까? 건축물 자체도 진짜 센스 있게 잘 지어 놓으셨어요. 돌담길로 만들어 놓으셨고, 이 근방에는 오직 이 집 하나, 이 집만을 위해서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셨어요. 옆쪽으로 보시면 저기 위에 찻집 하나 있고요. 이 주변으로 정말 이 집 하나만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면서 앞쪽에 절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위치라 너무 좋은 물건 같습니다. 그럼 내부로 한번 보실까요? 제가 여기 건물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조경을 아주 신경 써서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집에서 바라보는 바깥쪽의 전경도 또한 일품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266평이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은 1층이 23평, 2층이 12.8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건축이 돼 있고, 현재 제가 전입세대 열람 결과 전입되어 있는 세대는 없는 걸로 나왔는데 안에 거주하시는 분이 계세요. 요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요. 바깥의 풍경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쁘게 정자가 놓여져 있네요. 지금 거주하시는 분께 양해를 구하고 바깥 촬영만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안에 내부는 제가 보여드리기는 힘들고요. 바깥에 좀 둘레를 보자면 이쪽으로도 지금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뒷마당은 약간 부엌의 창고처럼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위쪽에 보면은 야외 수도, 그리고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 단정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건지 현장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고요. 좀 더 디테일 설명 보태서 해드릴게요. 사건 번호 2022타경 30524 소재지는요. 경상남도 하동군 화개면 30리 630-8, 630-9 두 필지와 위에 단독주택 포함된 일괄 매각이고요. 건물 구조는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경사 슬라브 지붕 2층 주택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1년 4월 27일. 기본 설비 내역은요. 위생설비, 배수설비, 난방설비 모두 구비되어 있는 아주 신축 물건입니다. 임장 전에 전입세대 열람서를 한 번 더 확인을 했는데 전입되어 있는 세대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현장에 갔을 때 채무자의 아버님께서 점유 중이셨고요. 현황 조사서에 의해서도 채무자의 어머님께서 점유 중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지적도상의 대지의 경계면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630-8, 630-9 두 필지 모두 노란색 부분이 도로 부분이에요. 도로에 잘 맞물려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물건의 감정평가액은 3억 7,072만 1,500원이었는데 현재 1회 입찰이 돼서 최저 매각가격은 2억 9,657만 7,000원이고요. 매각기일은 23년 3월 9일입니다. 위성지도로 매각 물건의 위치 설명해 드릴게요. 매각 물건 30리 630-8 지번에 위치해 있는 이 물건지 왼쪽으로요. 화계초등학교와 화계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동 십리 벚꽃길 있죠. 이 길이 아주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그래서 매각지 주변으로 주말이나 벚꽃축제 기간에는 차들이 좀 많이 밀릴 수 있다고 하네요. 그만큼 물건지 주변의 풍경이라든가 경치는 좋다는 말이겠죠? 지도를 좀 더 축소해서 위치를 보자면요. 화계 버스터미널에서 물건지까지 차량으로 5분이 걸리고요. 지도를 조금 더 축소해서 보자면요. 물건지에서 하동군 군청까지 차량으로 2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물건지의 위쪽으로는 남원이 위치해 있고요. 밑으로는 순천, 광양, 그리고 한려해상 국립공원이 위치해 있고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를 가로지르는 화개장터 안에 위치해 있는 물건지였습니다. 사진으로 이 일대를 한번 보면요. 이 일대가 엄청 이쁘더라고요. 뒤쪽으로는 섬진강이 흐르고요. 옆쪽으로는 이쪽이 이제 화개장터 삼거리, 그리고 위쪽으로 가면은 이제 물건지가 있고요. 요 길 따라서 쭉 하동 벚꽃길 축제가 매년 정말 성대하게 열린다고 하고요. 그만큼 관광객도 많고 차도 좀 밀리는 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일대에는 녹차밭이라던가 이런 게 또 유명해서 찻집들도 굉장히 많고요.
맛있는 맛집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덕분에 임장을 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시장 구경도 하고 굉장히 좋았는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한번 임장하시면서 겸사겸사 꽃바람도 좀 쐬시고 물건 구경도 하시고 입찰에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똑순이었고요. 다음에도 저는 좋은 물건 가지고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